현재 생각하셨던 이런 방향성보다는 더 짧은 기간 안에 한 몇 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보고요. 12억까지는 비과세 구간이니 그 자금을 잘 활용하셔서 노후 자금으로 쓰시는 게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. 안녕하세요, 닥터부자아빠입니다. 오늘도 이제 구독자 사연을 하나 들고 왔고요. 이 사연을 같이 좀 읽어보면서 제 의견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60대 중반 자영업자입니다. 주택은 두 채였으나 최근 한 채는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아 매도를 했습니다. 매도 계약을 한 것 같고요. 아직 잔금은 받기 전이신 것 같습니다. 매도 후 자금은 약 4억이 있습니다. 나머지 한 채는 재건축 진행 중인 빌라이며 주택임대사업자입니다. 그래서 이제 1억에 한 150 정도로 월세 아파트에 거주를 할 예정이고요. 남은 이제 3억의 자본으로 월계 미미삼 소형 아파트를 이제 매매하려고 합니다. 3년에서 한 5년 정도 투자를 하고 나서 자산도 좀 불리고 싶고요. 그 불린 자산을 가지고 현재는 노후 준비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노후 자금으로 좀 활용도 하고 싶은 상황입니다. 현재 상황을 좀 잘 살펴봐 주시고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사연을 주셨는데요. 제가 좀 읽어보니까 주목한 거는 이 나이대입니다. 지금 투자하려고 하는 나이대와 투자 이제 대상을 제가 봤어요. 재건축도 아주 극초기 단계 재건축을 고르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대한 이제 저의 의견을 드릴 텐데요. 일단은 투자도 보면은 사람에 따라 다 다른 겁니다. 구독자 사연에 맞춰가지고 제가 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동산 투자를 한다라고 봤을 때 투자 기간이 굉장히 중요한데, 첫 번째는 그런 숏텀의 투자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보다는 많이 긴 롱텀의 투자가 있습니다. 한 2년에서 한 4년 내외 정도의 투자 기간이 보통 이제 숏텀 투자라고 하고요. 롱텀 투자 같은 경우에는 10년 이상의 투자를 의미합니다. 물론 이 숏텀 투자보다도 더 짧은 투자도 있어요. 흔히 법인을 이용을 하는 거죠. 법인을 이용한 투자는 주택보다는 사실은 좀 비주택에 투자를 했을 때 효과가 좀 더 크다라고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60대 중반이라는 나이대를 고려해 봤을 때 이 롱텀 투자보다는 사실은 요 숏텀 투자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내가 뭐 어떤 법인을 설립을 해가지고 투자 경험이 많은 건 아니다 보니까 어떤 비주택을 투자하는 것도 사실은 좀 어려워 보이시고요. 1번 선택지 있지 않습니까? 이 숏텀의 투자로 한 2년에서 4년 내 자산을 좀 불려가지고, 사실 4년만 지난다라고 하더라도 나는 60대 후반입니다. 거의 이제 70세가 되시는데 짧은 투자를 조금 하셔가지고 노후 자금으로 좀 활용하는 게 저는 좀 더 적합한 투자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일단은 이제 월계 미미삼을 픽하셨는데요. 월계 미미삼 같은 경우에는 광운대 역세권 개발이죠. GTX에 대한 호재도 있고요. 물론 이제 여기가 재건축이 되면은 랜드마크가 될 아주 좋은 입지의 단지입니다.
단 여기는 제가 말씀드렸던 숏텀 투자가 아니라 매우 긴 long-term 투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구독자분의 사연과는 좀 맞아 보이지는 않고요. 그래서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. 재건축 상태를 좀 파악을 해보니까 사업성은 충분히 괜찮고요. 정밀 안전진단까지 이제 통과를 했으나 앞으로 이 넘어야 할 관문이 너무 많이 남은 단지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내가 60대 중반인 나이에 투자로 들어가서 수익을 과연 빨리 볼 수 있을까? 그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 외부 변수에 나는 다 노출이 되어 있고요. 내가 원하는 시점에 주택을 매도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이제 당분간은 보면은 부동산 지금 정책의 방향성을 봤을 때 규제보다는 이런 완화 스탠스로 가는 거는 맞아요. 단 이 완화의 정책의 방향성이 장기간 계속 지속되지는 않을 겁니다. 그 이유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문제는 앞으로의 이 공급량에 있는데요. 올해가 이제 23년이니까 24년이면은 서울의 입주 물량이 사실은 감소를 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23년도 상반기 내에 이 인허가 물량을 제가 파악을 해봤을 때 한 36%가량 이제 급감을 한 상황이고요. 그러니까 24년도에도 공급량이 없는데 23년도 인허가 물량을 봤더니 한 30% 이상, 약 36% 정도 급감을 한 상황이고, 인허가 물량이 준다란 얘기는 이게 공급난으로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한 3년 후쯤에 나타날 겁니다. 그럼 3년 후에 나타나면 이는 당장 매매가로 바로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전세가에 영향을 줄 거고, 전세가가 오르게 될 거고요. 이 전세가는 다시 매매가에 충분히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예측이 됩니다. 그럼 이때쯤이면 부동산 시장이 많이 자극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겠죠. 공급량이 없어서 전세가도 오르고 전세가가 매매가를 끌어올리다 보니까 그 시점이면은 이 부동산 규제에 대한 정책이 다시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현재는 서울 대부분의 지역들이 규제 지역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근데 그 시점이 되면은 서울 전역이 규제 지역, 그러니까 투기 과열 지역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바뀌게 되면 재건축 같은 경우에 조합 설립이 됐을 때 조합원 지위 양도, 즉 전매 제한이 되게 됩니다. 그럼 내가 단기간 좀 내가 투자를 해서 매도를 해서 노후 자금으로 활용을 하고 싶었으나 사실 그 시점이 되면은 전매 제한이겠죠. 10년 보유, 5년 실거주를 하는 것만 매도를 할 수 있을 거다 보니까 매도도 못하게 되고요. 매도를 못하니까 노후 자금도 많이 부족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논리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롱텀의 투자를 지금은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될 수 있으면 좀 짧게 한 2년에서 4년 정도 되는 숏텀의 투자를 하시는 게 저는 더 적합한 상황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지역은 아직까지도 서울권 내에 보면은요, 물론 핵심지를 들어갈 수 있는 자본은 아니죠. 한 3억대 정도의 자본이라고 하면은요, 서울권 내에 한 신축급 그리고 준신축, 구축 순서, 단지 순서로 봤을 때 전 고점 대비 아직까지도 20% 내외 정도 빠져 있는 그런 단지들이 많이 눈여겨 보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단지들을 우선 공략하시는 게 이런 초기 단계 미미산 재건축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월등히 더 우선해야 되는 선택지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요. 잘 아실 겁니다. 이런 인건비라던가 건축비가 말도 안 되게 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그 동일 지역 내에 지금 검토하고 계시는 뭐 신축이나 준신축, 구축을 볼 거 아닙니까? 동일한 가격으로 아파트는 신규 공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앞으로는 절대 그렇게 공급을 할 수 없다 보니까 그런 인플레이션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전에 현재 주택시장의 상황이고 그런 가격대의 물건들을 좀 전략적으로 찾아서 공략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현재 생각하셨던 이런 방향성보다는 더 짧은 기간 안에 한 몇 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보고요. 어차피 서울권의 대부분의 지역들이 거주를 하지 않더라도 비과세 구간이지 않습니까? 12억까지는 비과세 구간이니 그 자금을 잘 활용하셔서 노후 자금으로 쓰시는 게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